안녕하세요, 한보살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어, 일반 사람들이 주술을, 주술행위라면 안 좋은 이유, 네, 이런 내용으로 말씀드릴게요. 참 위험한 행동이고 음기를 부르는 행위입니다. 네, 잡기가 발동을 하기가 쉽고요. 그게 세면은 사망도 하고 그래요. 주당 맞는 거죠. 벌점 맞는다 그러고. 예를 들면은 바람피는 남편 때문에 무당집에서 뭘 하긴, 하기는 그렇고, 그래서 이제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. 남편 속옷을 거기다 이름을 빨간 글씨로 뭘 써갖고 그걸 산에다 묻었어요. 어, 반 미쳤다고 봐야 돼요. 네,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. 왜 그럴까요? 산벌, 산에다 묻었잖아요. 그러면 산에는 수호신들이 있고 거기에 또 수문장들이 많습니다. 가만 안 둡니다. 따라오게 되고 저승이 따라올 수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 미친 굿 한 적이 있어요. 무속인도 모든 행위를 다 하는 건 아닙니다. 할 일 있고 안 할 일 있죠. 살은 물고기를, 물고기, 미꾸라지 있잖아요. 미꾸라지 등에다가 그 핀 있죠. 뾰족한 핀을 그거를 몇 개를 꼽았대요. 꼽아서 어, 물에다 풀었대요. 풀면서 뭐라고 뭐라고 했어요. 그날 저녁인가부터 등이 아프기 시작하면서 어, 반 미쳤어요. 네. 그 용궁 벌점 맞은 거죠. 네. 수술할 것도 아니고 그냥 남 모르는 통증인 거죠. 그 나중에는 눈에 혈까지 차가 올라와서 거의 반 미쳤어요. 미꾸라지가 그 생명인데 그걸 건드려놨으니까. 그래서 미친 굿하고 아주 미친 굿도 아주 대단하게 했습니다. 그러고서 했는데 그 동안에 한 삼 년 동안 벌은 돈을 다 까먹었어요. 네. 벌전, 무슨 행위에는 꼭 벌전이 있거나 뭐가 있습니다. 무속인도 그런 주술은 안 합니다. 네, 잘못하면 죽거든요. 무속인도. 무속인은 안 죽나요? 잘못하면 다 벌 받습니다. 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죠. 살은 생명 갖고는 잘 안 합니다. 그게 진짜 무속이죠. 빌어서 해야 되죠.
귀문 열리기가 아주 쉽습니다. 뭘 했을 때는. 그래서 일반인들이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는 거, 또 바가지에 뭘 해갖고 쉬쉬 불러내고 조금만 저기 하면 바가지에다가 뭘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또 아이가 아프면은 예전에는 어, 의료 그런 게 없었으니까 바가지에다 풀어서 툭툭 하면은 낫다고도 해요. 근데 그거 하신 분이 나중에 암으로 돌아가셨어요. 갑자기. 네, 혈이 막혀서. 네. 그래서 하는 자가 무속인은 그런 게 신장이 계시잖아요. 저희도 그냥 하려면 무섭습니다. 신이 안 계시면 절대 안 할 것 같아요. 네. 저희들은 죽고 사는 걸 많이 보잖아요. 바가지다 그걸 해갖고 산에서 이렇게 막 풀어내고 뭐라고 뭐라고 뭐 잡기야 가라고 막 그랬다가 암으로 돌아가셨어요. 그 전까지는 굉장히 건강하시던 분이, 쨍쨍하시던 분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일단 산벌은 산에다 어떤 뭘 저기라고 괜히 일진도 안 가리고 그냥 아무데나 가서 뭘 이렇게 하는 것은 잡기 부르자는 거예요. 그러면 그렇게 하면 자꾸 그런 식을 반복적으로 할 경우 자손이 무당되기도 굉장히 쉽죠. 네. 무당은 왜 됩니까? 그 집안에 흉액을 막자고 선택을 한 거거든요. 조상에서 선택을 일단 하죠. 또 신기가 조금 있는 분들은 무조건 신기가 발동해서 어, 입이 터지고 어, 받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될 수가 있어요. 근데 옆에서 좀 추들기는 사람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. 몇 마디 했는데 맞췄단 말이에요. 그러면 나도 모르게 거만해져, 이상하게. 그 왜냐, 이 정신이 안 돌아서 그래. 이 진짜 신이. 그럼 잡기부터 들어오거든요. 그러면 이제 내가 봤을 땐 쟤는 저기 뭐 이렇게 돼요. 그럼 그게 맞더라도 나는 그만큼 안 받았는데 뭘 했기 때문에 신을 안 보셨는데 신장이었기 때문에 아프거나 그 사람하고 연이 다 된다든가 주변 사람이 없어진다든가, 네, 돈으로 굶기 시작합니다. 네, 그게 이제 신풍바가 오고 신벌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. 내 사주에 귀문이 조금 있다든가 귀문 관살이 좀 있다든가 신기가 있다. 그러나 받을 신은 아니다 했던 분은 입 다물어야 됩니다. 알아도 모르는 척 해야 돼요. 꿈을 꾼다고 그래요. 내가 꿈이에요, 보살님. <laughs> 아침에. 내가 어제 꿈에 그랬고요. 그러면 내일은 어제 꿈에 어쩌고 그래요. 꿈에도 연연을 안 하셔야 돼. 네. 꿈은 아파서 꿀 때도 있고 심란해서 꿀 때도 있고 그렇죠. 무속인 꿈에 별로 연연 안 하는데. 네. 그냥 신령의 말씀만 딱 듣지. 네. 부득이 좀 심란한 꿈을 꿨다 조심하면 되고요, 며칠. 네.
일반인이 어, 조금 저기 하다고 그래서 내가 좀 어떻게 해볼 거야. 그래서 불교상에다가 오방기를 사고 또 선녀 옷 사놓고 막 그러면은 휘감듯이 신기는 발동합니다. 네, 뱀이 또 아래도 싹 이게 발끝에서부터 타고 올라와요. 네. 또 일반 사람들이 보면은 우리 신도분 중에도 그런 분 있었죠. 탱화를 걸어놓고 사람 모양의 형상, 네, 여러 가지 있잖아요. 네, 형상 걸어놓고 촛대 해놓고 초 걸고 저기 향 피고 매일 옥수 발언하고요. 그건 신당이죠. 네, 그분은 수행자가 되시려면 그렇게 하셔야 되겠죠. 그렇게 해놓고 사업이 절대 되진 않습니다. 네, 나는 이 현재 생활을 다 버리고 수행하겠다 하고 하는 짓이거든요. 진짜 그냥 이 길을 가야 되고 해야 되는 분들은 그냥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받는 것 같은데요. 네. 섣불리 건드리는 게 화를 부르죠. 가끔 집에서 뭐라 해야 될 때가 있어요. 뭐 막걸리도 할 때가 있고 뭐 하잖아요. 그럴 때는 무속인 입에서 그렇게 하면 좋다 할 때 꼭 좀 이제 상의하신 다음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무속인은 신을 모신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음, 막을 때는 막아야 되고 막을 수가 있고요. 또 부를 때는 부릅니다. 그런 것 때문에 그런 능력을, 원력을 키우기 위해서 규칙적으로 혹은 정기적으로 저희들은 제를 하고 어, 기도를 많이 달, 다니고요. 또 훈련이라면 훈련이죠. 그리고 이렇게 머리 위에 항상 안테나를 세우고 촉을 세우고 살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신이 부르면 달려가고 어, 또 막을 때는 막을 수 있는 원력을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해놓잖아요. 네, 그런 것인데 일반인들은 뭐하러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이 생활이 굉장히 힘든데. 네, 그렇게 안 하려고 하시면은 아예 그런 걸 가까이 안 하셔야죠. 착각. 네, 일반인이 주술 행위를 해서 어, 그냥 잘 될 거라는 착각들을 많이 하십니다. 뭘 갖다 놓으면 부자가 될 거라는 착각. 물건 때문에 뭘 대, 예, 하나 때문에 될 수 있을까요? 집을 짓는데 작은 나사 하나가 집을 짓습니까? 네, 노력입니다. 네.